히지스, 수록곡 Never Be Me 음방 최초 공개 틴에이저 에너지 폭발. 그룹 챗치스, 비비, 서진, 서희, 혜린, 이유, 가 지난 십 일 방송된 엠비씨 쇼 음악 중심에 출연해 첫 번째 싱글 앨범 Things We Love, H의 타이틀곡 에스오비에스에이치와 수록곡 Never Be Me 무대를 선보이며 확신의 비주얼과 트렌디한 매력을 발산했다. 이날 에이치아이티지에스는 특유의 사랑스러운 퍼포먼스와 풋풋하고 상큼한 표정 연기, 제스처로 시선을 사로잡았으며 오 세대 걸그룹을 대표하는 전원 센터 비주얼로 무대 내내 눈을 뗄 수 없게 했다. 에스오알피티씨에이치는 그루비한 리듬의 팔백팔 베이스와 catchy한 멜로디가 돋보이는 곡으로 몽환적이고 감성적인 vibe 속에 티네이저들의 설레고 복잡한 사랑의 감정을 담아냈다. 음악 방송 최초로 공개된 수록곡 Never Be Me는 밝고 fresh한 분위기의 댄스팝 장르로 에이치아이티지에스 멤버들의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티네이저 에너지를 온전히 느낄 수 있게 했다. 에이치아이티지에스는 현재 각종 음악방송은 물론 유튜브 채널 이츠 라이브, 원더케이 오리지널 댄스 소사이어티 등 다양한 콘텐츠와 에스엔에스 댄스 챌린지로 팬들과 활발히 소통하고 있으며 여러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패션 및 광고계에서도 탄탄한 입지를 다지고 있다. 에이치아이티지에스는 데뷔곡 에스오알피티에이치로 계속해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다.